높이 떠 계신 예, 많은 스타분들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는데요. 그 가운데 몇 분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안혜경 씨가 만나봅니다. 어디 계십니까?
네, 슈퍼배신자 안혜경입니다. 오늘 결승전이어서 그런지 정말 유독 많은 스타분들이 오셨습니다. 그중에 몇 분과 한번 인터뷰 나눠볼게요. 먼저 제 옆에는 명품 조연 조성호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요즘에 슈퍼스타 케이쓰리 자주 보세요?
예, 자주 보고 있고요. 어, 오늘 현장에 와서 보게 돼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슈퍼스타 케이쓰리가 떼려야 뗄 수 없는 게 몇 번, 몇 해 전에 그 드라마 미션을 할 때 아이돌 슈퍼스타 K 만든 프로젝트 K로 나오셨어요. 맞죠? 그래서 오늘 좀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예, 제가 만든 건 아니지만 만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예. 예.
버스커 버스커 울랄라 세션 중에 어떤 팀을 응원하시나요?
여기서 지금 누구를 응원하느냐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끝나는 순간에서 너무 재밌게 즐겼고 너무 이런 자리에 있게 됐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요. 아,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는 게 너무 반갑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즐기다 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한 번 만나볼게요. 제 옆에는요, 아리따운 미모의 여배우죠. 박하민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난주에도 왔다고 들었어요.
네, 지난주에는 몰래 네, 구석에서 보고 갔죠.
네. 지난주도 오고 이번 주도 온 거 보면은 꾸준히 응원하시는 팀이 있는 것 같은데 혹시 버스커 버스커와 울랄라 세션 중에 어떤 팀을 응원하시나요?
어, 솔직하게 말해도 네, 버스커 버스커도 좋아하는데요.
아, 솔직하게, 네. 네.
개인적으로 울랄라세션 너무 광팬이에요.
혹시 오늘 투표는 하셨나요?
네, 아까 했어요.
어, 투표는 하셨고요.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즐기다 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많은 사랑을 받는 두 팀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 결승 우승자가 누가 될지 저도 무척 궁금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샵 공일구구로 문자 투표를 하는 동안 제가 정말 특별한 한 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다시 일 년 만에 초특급 스타로 슈퍼스타 케이쓰리를 찾은 분입니다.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아주 격정적인 신곡 무대, 오디션에 나오는 최고의 스타 허각 씨의 무대입니다. 지금부터 독점으로 만나보시죠.
단 한 명의 슈퍼스타 K는 바로 허각 씨입니다.
강렬한의 목소리 하나만으로 대한민국을 울고 웃게 만든 기적의 주인공 허각. 발표하는 곡마다 각종 음원 차트 올킬의 쾌거를 이뤄내고 지상파 음악방송 일 위를 차지하는 저력을 과시. 가슴을 울리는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거침없는 상승세를 일궈내고 있는 슈퍼스타 케이투의 우승자 허각. 눈부신 성과를 일궈낸 그가 다시 기적의 무대 슈퍼스타 케이쓰리에 선다.